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격려입니다. 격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24절의 말씀에 보니까 격려라는 단어가 나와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제 그러한 성품들을 우리가 함께 닮아갑시다라는 그런 어떤 목적들을 가지고 우리가 총회 공과에 따라서 하나님의 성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바로 격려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격려해 주셨던, 주님이 우리를 격려해 주셨던 그 격려를 또 떠올리면서 이 격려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또 이 격려를 또 우리가 어떻게 행하면서 살아야 되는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격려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일까요? 격려라고 생각할 때 그냥 우리가 서로 말로서 하는 격려 정도, 우리가 그 정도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격려로 번역되어진 이 헬라 단어는요, 선동, 자극, 열렬하거나 다정다감한 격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로부터 파생되어진 단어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라틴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라틴어로 번역되어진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뭐라고 번역하냐면 도전으로 번역합니다. 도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격려라는 단어로 번역되어져 있는데, 이 격려라는 단어의 원래의 그 단어가 가지고 있었던 의미가 선동하다, 자극하다, 그리고 열렬하거나 다정다감한 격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좀 적극적인 어떤 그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라틴 성경은 이 단어를 도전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고요. 또 루터는요, 자극, 자극이라는 그런 단어로도 번역을 해요. 또 다른 영어 성경 번역본들은 자극하다, 박차를 가하다, 불러일으키다 라고 그렇게 다양하게 번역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격려가 가지고 있는 의미와는 조금 좀 달라요. 격려란, 우리가 우리말의 격려는 좀 부드러운 의미인데, 이 헬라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이 격려라는 단어는 좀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까? 적극적인, 좀 더 전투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격려 정도, 그냥 말로서 그냥 힘을 냅시다, 힘을 내요, 잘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말로 하는 그런 어떤 격려 정도를 넘어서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기까지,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자극제 역할을 하는 것을 오늘 이 헬라 단어, 격려라고 번역되어진 이 헬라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격려한다. 오늘 이 본문상에 나타난 의미로 격려한다는 이 말은 어떠한 행동이 이루도록 자극을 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격려를 하는 것, 그러니까 누군가로 하여금 어떠한 행동들을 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고 도와주는 것, 여러분 그 대상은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에 속해 있는 단락인 19절부터 25절까지에서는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우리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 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히브리서 저자는 권면합니다. 그리고 23절에서 우리에게 믿는 소망의 도리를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 도리의 소망이 뭡니까? 이것은 여러분 장차 우리에게 일어날 영광스러운 미래적 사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영광적인 사건이 뭐냐? 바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지는 그 사건. 그래서 이 구원받게 되어지는 이 사건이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어지는 거죠. 근데 이 소망을 흔들리지 말고 굳게 붙잡고 믿음의 확신 가운데 살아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구원은 취소되어질 수 없는 거니까 우리는 이 구원을 소망하면서 움직이지 말고 굳게 붙잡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가 말하는 이 격려의 대상은 누구냐? 바로 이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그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갈 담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믿음의 그 도리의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격려의 대상은요, 따라서 합시다. 우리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넓은 의미로 대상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좀 더 넓은 의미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24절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는 것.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나아가는 우리가 서로 돌아보는 것. 여기서 여러분 서로 돌아보아라 라는 이 번역된 이 헬라 의미는요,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다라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 살펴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는요, 우리가 서로 좀 관심을 가지고 좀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서로를 돌아보는데 관심을 좀 가지고 서로의 형편을 좀 살펴보면서 그렇게 살펴보라는 거죠. 그러면 무슨 목적으로 우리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여러분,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질 때는요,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무슨 목적으로 가져야 되느냐?
요즘에 여러분 서로에게 관심을 가질 때 좀 이상하게 봅니다. 요즘 참 조심스러워요. 마치 사생활을 감시하고 간섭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관심을 가진다라고 오해할 때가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런 어떤 목적들을 생각하게 되어지는데, 여기서 여러분 관심을 가진다는 것은 그런 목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치 당신이 어떻게 살아가냐, 사생활을 감시하고 간섭하려고 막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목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솔직히 좀 요즘 서로가 관심을 가진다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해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좀 오해하면 마치 스토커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좀 조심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관심을 가지라고 하는 그 목적은요, 그게 뭐냐? 바로 격려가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뭐냐? 격려하기 위해서. 자, 그럼 1번 문제. 히브리서 기자가 신자들에게 서로 돌아보아 격려할 것을 권면한 이유는 뭡니까? 자, 우리 24절 말씀 짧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자, 우리가 서로 돌아보는 것, 즉 관심을 가지는 것, 서로 격려하기 위함이라고 했는데 무엇을 위해서 격려하는 겁니까? 사랑과 선행을 위해서. 우리가 서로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 격려하는 것은요, 사랑과 선행을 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 앞에서 격려라는 그 단어의 정의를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상대방에게 어떠한 행동을 옮기도록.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는 그러한 행동이 잘 없는데 그 행동을 실천하여 행할 수 있도록 자극제 역할을 하는 것을 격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다시 다 적용해서 이야기하면 이건 거죠. 우리가 서로에게 사랑과 선행을 행할 수 있도록, 사랑과 선행을 행할 수 있도록 서로가 자극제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그 격려로 사랑을 행하지 못하는 사람이 사랑을 행하게 되어지는 거고요. 내가 하는 그 격려로 선을 행하지 못하는 사람이 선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격려의 본질적인 의미인 거죠. 자, 우리가 여러분 대상 공동체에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가 다 온전하지 않잖아요. 부족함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럼 여러분 그 중에서 사랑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서로 관심을 가지면서 잘 살펴보고 사랑이 없고 선을 행함이 없으면 그 사람이 사랑을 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사람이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서로에게 자극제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에겐 질문이 생겨요. 우리가 서로에게 사랑과 선행을 행하도록 자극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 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먼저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말로서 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사랑과 선행을 행하지 않을 때 잘 살펴보니까 좀 사랑을 좀 용서해주고 좀 선을 행하면서 또 그것이 본이 되어지면 좋겠는데 이 사람이 그렇게 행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말로서 할 수 있겠죠. 집사님 힘든 거 아는데 그래서 사랑으로 대해주면 얼마나 좋겠노. 이 사람이 보니까 예수 믿은 지는 좀 10년, 20년, 아니 10년이 좀 다 넘은 것 같고 좀 이제는 좀 삶의 모습 속에서 선함이 좀 드러났으면 좋겠는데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 믿기 전이랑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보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살펴보고 그냥 두지 말고 집사님 이렇게 한번 좀 말을 좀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여러분 말로서 격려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 말의 격려로 말미암아 행함이 바뀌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사랑과 선행을 조금씩 행하고 있어요. 근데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말로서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너무 잘하신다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더 사랑이 좀 드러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우리가 서로가 격려할 수 있는, 그래서 그 격려를 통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도 말로서 할 수 있는 격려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로서 하는 격려보다 더 큰 영향력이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물론 말로 하는 격려도요 큰 영향력을 미칠 때가 있어요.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이제 예화를 한번 좀 살펴보려고 막 찾아보니까 말로서 격려해가지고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그런 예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확신하기를 말보다 더 큰 영향력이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저는 확신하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게 뭐냐? 내가 그 사람 앞에서 먼저 행하는 겁니다. 말로서 사랑해야지, 말로서 선을 행해야지 라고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로서 그렇게 사랑과 선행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내가 행함으로써 그들 앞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말의 한계가 뭡니까? 말은 그렇게 했는데 내가 행하지 못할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말의 한계는 뭐냐? 내가 행함이 없는 말은요, 그 사람을 오히려 더 시험 들게 만들어요. 여러분, 솔직히 교회 다니면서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뭐냐면 누군가가 아이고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야기할 때 속으로 에휴 당신이나 좀 잘하지, 아무도 표정 변화가 없는 거 보니까 아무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네. 저만 좀 그런 걸로. 예. 우리가 여러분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저는 좀 많이 그런 이야기 들었어요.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서로가 다투었어요. 좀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에 대해서 막 이야기할 때, 어? 쟤는 행하는 거, 에? 막 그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 왜 말만 하냐라는 거예요. 아, 왜 평소에는 그렇게 이야기해놓고 왜 나한테는 그렇게 행해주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불평할 때가 제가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래 여러분, 행함이 없는 말은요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그 말과 함께 행함이 있는 격려, 내가 그 사람 앞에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행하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과 선행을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앞에서 직접 사랑을 행하고 선행을 행하는 것. 그렇게 말과 행동이 그들 앞에 함께 보여질 때 그 모습을 보는 사람들은 진짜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격려의 그 정의대로 자극을 받는 거죠. 이야, 저렇게 살 수도 있구나. 나는 도무지 용서 못할 것 같은데, 나는 지금 똑같은 일 때문에 지금 마음의 시험에 들어가지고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데, 아, 저 집사님은, 저 권사님은, 저 장로님은 저렇게 사랑을 하네, 저렇게 선을 행하시네. 그게 자극이 되어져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야, 나도 그러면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이 불가능한 일이 아니구나. 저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행함이 보여지는 열매를 보니까 야, 이게 진짜 되는 거구나. 그 사람의 삶이 실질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자리로 나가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요, 제가 앞에서 지금 우리가 매주마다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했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미 하나님이 우리들 앞에서 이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이 모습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신 적 있죠. 예수님이 여러분 사랑을 행할 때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는 사랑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셨잖아요. 제자들에게 사랑을 하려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가장 큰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너희도 그런 사랑을 해라. 그러면 그런 사랑을 행하면 내가 나의 친구로 인정해 줄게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예수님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헌신해야 된다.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된다. 섬기려면 그렇게 섬겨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그렇고 우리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도 그렇고 예수님이 말씀을 그렇게 하셨다고 끝나버렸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어질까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고 말씀으로만 권면하시고 말씀으로만 격려하시고 행하진 않으셨다.
우리는 과연 그 주님의 말씀 앞에서 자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 말씀대로 사랑을 해야 되겠다, 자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솔직히 아닙니다. 만약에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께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랑으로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는데, 누군가가 예수님에게 잘못을 저질렀을 때 예수님이 화를 내시면서 용서하지 않으셨다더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네, 그냥 말로만 사랑을 이야기하고 마는 거네 라고 그치고 예수님을 우리가 믿지도 않으려고 할 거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그 권면들, 사랑의 권면들 받아들이지 않을 거예요. 뭐 예수님도 그러셨는데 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목숨을 바치는 그 사랑, 원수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행하셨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행하지 않으시고 천국 가셨다면 우리는 그 말만으로 자극받지 않았을 텐데, 솔직히 그 모습 따르려고 하지도 않았을 텐데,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선행을 닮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직접 그것을 행해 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악으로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죄악으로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 주셨어요. 목숨을 내어놓는 그 사랑을 말씀하시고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 사랑이 여러분 우리를 위한 사랑이었기에, 그 사랑이 우리를 살리는 사랑이었기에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을 보고 본받아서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권면받고 나서 참 많은 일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저는 지난번에도 한번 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우리 교회 와가지고 설교를 하고 나서 참 신기한 일을 많이 경험했어요. 무슨 일을 경험했느냐? 설교하고 나면 꼭 그 일과 관련되어진 일들이 터져요. <laughs> 참 저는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아, 하나님이 이래서 미리 말씀을 주셨구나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말씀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솔직히 갈등하잖아요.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혈기적으로 혈기를 부려가지고 대하고 싶고 화를 내고 싶고 물리치고 싶고 그냥 떠나고 싶은데, 아, 주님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그 속에서 갈등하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행해 주셨으니까.
서로 사랑하라고 권면해 주셨을 때, 서로 용서하라고 권면해 주셨을 때, 아, 주님이 나를 먼저 그렇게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내가 보고 내가 알고 내가 그것을 믿고 있으니까, 아, 나에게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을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처럼 그냥 뭐 안 보면 그만이자고 끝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안 대하셨으니까 나를 오히려 사랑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품어 주시고 나를 그렇게 대해 주셨으니까 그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내가 아는 자로서 내가 예전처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앞에서 갈등하는 모습들을 정말 정말 제가 많이 봤어요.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먼저 그 사랑과 선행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격려하시면서 사랑하라, 선행을 행하라라고 이야기하시는 이 격려가 힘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자극을 주어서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격려는요, 말보다 행함으로 보여줄 때 그 사람을 변화시킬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 이런 거예요. 어떤 아버지가 중학생 아들이 담배를 피고 있는 걸 봤어요. 그 장면을 눈으로 봤고 아들도 아버지를 봤어요. 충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걱정스러운 눈길로 바라보기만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한 달이 지나도 아버지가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들은요, 가시방석이에요. 아빠가 나에게 차라리 그냥 혼을 내면 좋겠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하나? 막 그러고 있다가 한 달이 지나서 아버지가 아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담배를 끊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타일렀어요. 그때 아들이 아버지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버지는 왜 그때 이야기 안 하고 한 달이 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내가 한 달 동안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 줄 알아요? 얼마나 내가 불안했는 줄 알아요? 왜 한 달이 지나서 이제야 이야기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알다시피 나도 담배를 즐겨 피웠단다. 그런데 어떻게 너만 담배를 끊으라고 말할 수 있겠냐? 내가 먼저 담배를 끊는 것을 네게 보여주고 싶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내가 너가 변하는 것을 내가 바라보면서 한 달이 지난 지금 담배를 완전 끊게 되어졌고 이제야 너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졌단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아들이 어떻겠습니까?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나의 변화를 위해서 이렇게 큰 결단을 하고 이 큰 일을 행했는데 나도 아버지를 닮아야 되겠다. 자극을 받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도 간의 교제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서로가 살펴볼 때 사랑을 하지 않는 모습이 있어요. 선을 행하지 않는 모습이 있어요. 그 권면을 할 때에 주님이 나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들을 떠올리면서 나 또한 주님이 행하신 대로 우리가 닮아가는 그 모습을 그들 앞에 먼저 보여주고 나아갈 때 그 모습을 보고 자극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보면은요, 그런 모습들이 뚜렷이 드러나요. 어떤 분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막 서로가 싸우고 있을 때 사랑해야지 라고 이야기할 때 평소에 사랑하는 모습으로 본이 되어진 사람의 말이라면 그래, 저 장로님이 이야기해, 저 장로님도 그렇게 하는데 내가 그렇게 해야지, 받아들여지죠. 근데 평소에 그 삶을 내가 아는데, 사랑을 행하지 않는 삶을 아는데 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면 이게 여러분 안 받아들여지는 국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려면 말보다 행함으로 먼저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누군가에게 사랑해라고 선을 행하라고 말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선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을 지켜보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절대 그 모습 그냥 지나치지 않을 거예요. 그 모습이 반드시 자기 자신들에게 자극이 되어져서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자리로 이끌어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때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그 한마디가 큰 힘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려면은요, 먼저 전제 조건이 한 가지 충족되어져야 돼요. 그게 뭐냐니까 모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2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2번 문제입니다. 시작. 왜 모이기를 힘써야 하며? 예. 자, 여러분, 먼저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려면 모여야 돌아보지요. 서로가 격려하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이제 서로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안 모이면 여러분, 이게 여러분 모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제일 먼저 모여야 돼요. 모이는데 힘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모여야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거고요. 그 자리에서 말이든 행함이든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여러분 참 그 코로나 시기 때 참 힘들었던 게 뭐냐니까, 이게 모일 수 없으니까 힘든 거예요. 모일 수 없으니까 뭐가 힘드냐? 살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도대체 어떤 지금 상태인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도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문제가 이게 계속해서 잔재가 남아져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니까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우리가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예전처럼 그렇게 모이기에 힘쓰는 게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요즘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어쨌든간 모여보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 왜요? 어쨌든지 모여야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거고 말이든 행함이든 그렇게 격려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 모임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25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25절입니다. 시작. 뭐하기를.
아멘. 우리는 피하는 것으로 번역되어진 이 단어가 어떤 의미냐면 포기하다, 버려두다예요. 그러니까 모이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형제자매들을 그냥 버려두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히브리서 저자는 이들의 습관대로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모이기를 포기해버린 사람들, 살펴보는 것을 포기해버린 사람들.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의 습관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코로나 시기를 지나가면서 여러분, 요즘 교회들을 보면요, 모이기를 포기한 교회들이 많이 보여요. 형제 자매를 돌보기 위해서, 돌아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모여야 되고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서 함께해야 되는데, 이 코로나 시절을 지나오면서 모이는 것도 포기하고 서로를 살펴보는 일들도 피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났다라는 거죠. 솔직히 우리 교회도 이 분위기가 조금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해서든 이 분위기를 좀 이겨보려고 노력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구역 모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오후 예배 드리기 전에 어쨌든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좀 모여보자. 아니, 구역 식구들끼리 구역이라고 정해져 있는데 서로를 살펴봐야 되는데 모여야 살피죠. 그래서 모여보자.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모여보려고 하는 거고, 대신방도 구역별로 한번 모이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각 가정마다 다닐 수도 있지만 구역별로 모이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서로 좀 살펴보려고요. 그래서 기도 제목도 나누어 보고, 아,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그냥 교회 와서 인사만 하는 정도였는데, 아, 구역 예배를 하면서 아, 이분이 이런 형편이구나, 아, 이런 기도 제목이 있구나, 서로를 그렇게 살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정말 모이기를 한번 힘써보려고 올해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대상가족 여러분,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이들의 습관을 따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25절에 권면하는 것처럼 서로 모이기를 힘씁시다. 포기하지 말고, 형제 자매들을 버려두지 말고 모이기 힘쓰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 본문의 권면처럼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으로 모이기에 힘써서 서로 살펴 좀 봅시다. 어떻게 지내는가? 사랑을 잘 행하고 있는가? 선함을 잘 행하고 있는가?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서로 좀 격려합시다. 어떻게 해요? 말로만 말고 행함으로써. 먼저 사랑으로 섬기는 거예요. 먼저 내가 선함으로 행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행함으로써 격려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구역이, 우리 대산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져서 주님 오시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